한국에서 볼 수 없는 광경이죠. 작살총으로 고기를 잡습니다. 이야, 이야, 방금 총 쏘는 거 보셨죠? 그러면은 이런 고기들이 올라와요. 잡혀요, 이렇게. 와, 고기 사이즈도 한번 보십시오. 와, 이래가 이 사람들이 내다 팔고 그럽니다. 고기 크기가 얼마나 큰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 손하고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. 크죠? 제 손보다 더 커요. 와, 이런 게 올라온다니까요. 이런 걸 구워가지고 시장에서 팔기도 하고요. 와, 신기하지 않습니까? 야, 여기 뭐 메기도 살고요. 오만 고기들이 다 있더라고요. 야, 아.
เกิบนั้น